아, 안녕하십니까. 엑셀연구소입니다. 아, 지난 주간에는 제가 이제 그 봉사를 다녀오느라 아, 이제 강의를 못 올려드렸는데, 예, 이제, 이제부터 또 이제 강의를 올리, 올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우선, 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음, 광고를 하나 먼저 시작, 먼저 하겠습니다. 음, 제가 이제 엑셀 강의인데요. 어, 온 오프라인 강의, 아, 제가 직접 하는 강의입니다. 그래서 대상은 개인 또는 단체, 아, 기업체, 어, 어, 기업체나 단체가 되겠습니다. 자, 강의 내용은 주로 이제 그 엑셀 브이비에이도 관계, 어, 어, 괜찮고요. 그리고 엑셀 일반과 엑셀 실무. 엑셀 일반이라면 우리가 수식 작성하고 그 다음에 뭐, 뭐 피벗 테이블이나 엑셀 기능 명령들 이런 것들 이제 하는 거, 함수 같은 것들, 그런 것을 제가 저는 이제 엑셀 일반이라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음, 강의를, 어, 합니다. 그래서 어, 지난, 어, 지난달에는, 지난달에는 제가 이제 거기 제 대전과 평택에 이제 기업체 강의를 다녀왔는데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그 이 강의가, 어, 저희 강의를, 강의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문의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제가 한 가지는 꼭 이제 그, 음, 보면은 제가 항상 좀 말을 조금씩 더듬어요. 그리고 말, 말이 유창하지는 못하지만, 강의가 유창하지는 못하지만은, 그러나 내용은 어느 누구, 누구보다도, 어, 쉽게 풀이해서 이렇게, 에, 에, 강의를 해드립니다. 그 제 강의를 들어보셨던 분들은, 어, 굉장히 쉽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중에서 보면 온, 온라인의 강의는 개인의, 개인 대상으로 하겠습니다. 개인 대상으로 하고, 오프라인 강의는 개인이나 단체, 전체가 가능한데요. 오프라인 강의는 이제 뭐 주로 이제 여기 제가 대구 지역에 있습니다. 대구 지역에 있으니까 대구 지역에 근처에 계신 분들은 저희 그 오프라인 강의를 들으실 수 있겠죠. 그래서, 어, 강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어, 그렇게 저에게 문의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if문 이제 설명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if문은 어떤 조건이, 만약 어떤 조건이 됐다면은 그때는 어떻게 하겠는가, 그런 내용들이죠. 그래서 여기에 if문의 내용은, if문의 내용은 주로 이제 그 if 조건, 첫째는 이제 그래 조건이 이제 만족한다면은, 자, 조건이 참이라면은 여기 참인 경우에 대한 어, 처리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else if라는 것이 있습니다. else if. 어, 그래서 else if라는 것은 여기서 또, 또 두 번째 조건, else if 두 번째 조건, 그리고 else if는 여러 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 번째 조건, 네 번째 조건, 다섯 번째 조건 이렇게 계속해서 else if를 사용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음, 그래서 이번 예, 그래서 이 else if는 하나밖에 적지는 않, 않았는데요. 그래서 else if는 여러 번 사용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else가 있는데요. else는 그 외의 경우에 대한 이제 처리를 여기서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끝에는 end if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else if나 else의 경우가 없는 경우는 이런 형태가 되겠죠. 이런 형태가 되는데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고, 그리고 어, 이런, 이런, 이런 경우에는 한 줄짜리로 가능합니다. 한, 한 줄짜리로 if 조건 then 참인 경우, 그리고 여기에는 end if, end if가 따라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end if가 따라오지 않고 한 줄로 할 때는 end if가 따라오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예제가 있는데요. 입력받은 어, 요, 이, 이런 예제를 가지고 한번 이제 if문을 한번 작성을 한번 해보죠. 자, 입력받은 숫자가 삼백 이상이면은 삼백 이상입니다. 이백 이상이면은 이백 이상입니다. 백 이상이면 백 이상입니다. 그리고 백 미만이면은 백 미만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제 출력할 메시지를 출력하는 어, 그런 procedure를 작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우리가 여기에 지난번에 만들어 놓은 코드가 있는데요. 이것을 일단 두고 여기에 항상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 항상 우리는 작업을 할 때에 삽입해서 모듈을 어, 삽입을 해서 또 다른 모듈을 삽입을 해서 여기서 이제 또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여기에 뒤에도 여기에도 뭐 작성을 할 수가 있어요. 지난번에 했던 여기 뒤에도 여기에 작성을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새로운 모듈을 작성을 모듈을 만들어서 거기서 작성을 할 수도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화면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한 이제 말씀인데요. 저는 이제 화면을 이렇게 그 바탕을 검게, 검게 해놓고 이렇게 설정을 해서 저는 코딩을 합니다. 근데 그 여러분들의 그 바탕색은 흰색일 겁니다. 그래서 이 바탕색을 이렇게 변경하는 거, 그것은 어, 제 다음 기회에 한 번 더, 아, 다음 기회에 한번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작성을 한번 하는데요. 이제 procedure를 작성을 합니다. Procedure, sub procedure죠. Sub, 그래서 서브, 자, 서브로 시작을 하고, 지금 오늘은 테스트라는 이름으로, 테스트, 텍스트가 아니고 테스트, 테스트라는 음, procedure 명으로 이렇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은 이렇게 괄호를 쳐주고 그리고 end sub까지 입력을 이렇게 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procedure가 뭐냐? Procedure는 뭐냐면은 그 쉽게 이야기하면은 프로그램, 프로그램을 구성을 하는 그 중에 작은 단위의, 어, 조금 작은 단위의, 어, 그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procedure들이 모여서 그래서 프로그램이 나중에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한 개짜리 procedure를 작성을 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작성을 할 때 procedure를 여러 개를 작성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즘은 가급적이면은 이제 한 개짜리 하나짜리 이렇게 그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이렇게 그, 어, 이렇게 하는 하나짜리의 procedure를 자, 잘 작성을 보통은 잘 안 하고, 요즘은 여러 개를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콜해서 쓰는 형태로 보통은 작성을 합니다. 그, 그래서 그런 내용은 또 다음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sub, sub test라는 procedure를 이제 시작을 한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입력을 받아야 되는데요. 입력을 받아야 되는데 입력 받는 것은 input box라는 것이 있습니다. Input box, input box. 그래서 어, 여기 input을 받으면은 그것을 변수에다 저장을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그 변수를 n이라고 하고 n equal, 그래서 input box, input box, 그리고 괄호를 열면은 괄호를 열면은 처음에 여기 보시면은 프롬프트라는 곳에 아, 여기에 보면은 여기 인수에 보면은 프롬프트라는 인수에 예, 이렇게 볼드체로, 그러니까 진한 글씨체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진한 글씨체가 나온다는 것은 여기가 지금 현재 입력할 순서가 그래서 여기에 프롬프트다. 그래서 프롬프트가 뭐냐면은 지금 현재 input, 그 input box를 이렇게 실행을 하면서 거기에 어떤 메시지를, 그러니까 설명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것을 아, 안내를 한다든지 이런 내용들을 어, 적는 어, 그런 곳이 바로 프롬프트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프롬프트라니까 어렵죠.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자, 숫자 입력하세요 라고 이렇게 이 안내를 하는 그런 이제 내용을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그 다음으로 가기 위해서는 여기 보면 이제 대괄호들이 있어요. 앞에 프롬프트는 대괄호가 아닌데 뒤에는 대괄호죠. 대괄호 있는 것들은 다 생략이 가능하다 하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생략이 가능하다 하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콤마를 하게 되면 그 다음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요. 그 다음 타이틀이죠. 타이틀을 그래서 보면은 위에다가 그 우리가 input box가 뜨게 되면은 위에 타이틀 쪽에, 타이틀 바 쪽에 거기에다가 표시를 해주는 내용이 여기에 타이틀 이거 요, 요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입력, 입력이라고 뭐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영어로 되어, 되어버렸네요. 자, 입력 이렇게 하고 괄호를 닫아버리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하면은 어떻게 하, 되느냐 하면은 한번 해, 실행해 보겠습니다. 에프 팔로 눌러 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한다는, 이렇게 된다는 거죠. 여기 위에 보면은 그 타이틀 쪽에 입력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는 숫자를 입력하세요 라고 안내, 그 안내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죠. 이 부분이 프롬프트고요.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이 타이틀 부분입니다. 타이틀 부분입니다. 어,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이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여기에 지금 현재 입력이 너무 길다, 입력하는 이 창이 너무 긴데 이것을 좀 좁게 할 수가 없느냐? 예, 이것은 좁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좁게 할 수가 없고, 아, 그래서, 어, 좁게 하려고 하면은 input box를 사용을 하지 않고 다른 방법을 사용을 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서 일단은 어, 확인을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end sub로 왔죠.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여기에 숫자를 입력하세요. 그래서 input box에는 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 자, 실행을 해보면은, 자, 실행을 해보면은, 자, 음, 자, 실행을 해보면요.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숫자도 들어가지만은, 숫자도 들어가지만 여기에 문자도 입력이 됩니다. 물론 다른 방법을 통한 이제 사용하면은 문자가 입력을 안 되게 할, 할 수도 있는데, 여기에 문자도 이렇게 입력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문자가 입력이 되었을 때에 어떻게 하느냐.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또 여기서 이제 또 공부를 학습을 해, 해야 될, 될, 해야 할 텐데요. 자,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취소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숫자를 입력을 하세요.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그러면은 그 다음에 if If, if n이, n이 삼백 이상이라면은, 삼백 이상이라면은, 제일 처음에 조건이 m이, n이 삼백 이상이라면은 then, 그리고 여기에 내용이 오겠죠. 그 다음에 그 else if n이 이백 이상이라면은 then, 자, 그리고 어, 그 다음에 else if n이 백 이상이라면은 then, 그 다음에 else, 그 다음에 end if 이렇게 되겠는데요. 자, 요 설명을 드-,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꺽쇠, 꺽쇠와 equal 이 부분은 이제 이상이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n이 삼백 이상이다 하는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보통은 equal을 하게 되면 삼백이라면 뜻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equal이 없으면은 삼백보다 크다면은 그런 뜻이죠. 자, 그래서 여기는 이상이라면 이렇게 했기 때문에 여기서 메시지 박스, 엠에스지 박스, 그리고 여기다가 삼백 이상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두 번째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엠에스지 박스 그리고 이백 이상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세 번째도 여기서 역시 엠에스지 박스 그리고 백 이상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 그 외의 경우는 그리고 여기서 엠에스지 박스 백 미만입니다 라고 이렇게 한다는 거죠. 이렇게 하는데 이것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숫자가 입력이 됐을 때는, 어, 숫자가 입력이 됐을 때는 이, 이 여기에 있는 이 내용대로 그대로 정상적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러나 여기에 문자가 입력이 됐을 때는 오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실행을 시켜서 실행을 시키면은, 그래서 오백을 입력을 하면은 자, 삼백 이상입니다 라고 이렇게 뜹니다. 삼백 이상입니다 라고 뜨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해서 이백오십, 이백오십을 또 했다. 이백구십구를 했다. 그러면은 여기는 이백 이상입니다 라고 이렇게 떴어요. 이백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백오십이라고 했을 때에 그래서 백 이상입니다 라고 떴습니다. 이 메시지가 떴죠. 그 다음에 또 해보면은 여기에도 보면은 이제는 구십구다. 그러면은 확인 누르면은 백 미만입니다 라고 이렇게 뜹니다. 자, 그러나 이것을 여기에다가 문자 A를, A를 입력을 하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 삼백 이상입니다 라고 이렇게 떠요. 그리고 이제 오작동을 하는 거죠. 자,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 문자인 경우에는 여기를 빠져나가야 된다는 거죠. 여기를 빠져나가야 된다. 문자인 경우에는 N, N이 입력이 됐을 때는 여기에 아래쪽을 실행하지 않고 여기에서 빠져나가야 된다. 그래서 if, if라고 이렇게 해주고 is numeric, is numeric이라는 여기에 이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n을 넣어서 이것이 숫자인가 하는 그렇게 판단을 하는 함수이죠. 그러면 then, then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게 어 그래서 여기서 exit sub로 하게 되면은 exit sub가 밑에 여기에 이 이후에 여기를 실행을 하지 않고 여기서 바로 sub procedure를 탈출을 해버리는 겁니다. 여기서 exit sub가 sub procedure를 탈출을 하는데, 그러나 여기 조건 부분이 이제 조건 부분이 좀 잘못되었죠. 왜 그러냐니까 여기에 뭐 이게 여기에 보면은 어 문자가 들어가면 is numeric이라는 여기 함수에 의해 가지고 여기가 그 거짓이 나와요. false가 뜬다는 거죠. 그러면 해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에프팔을 눌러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A를 입력을 했어요. 그리고 확인을 눌렀습니다. 자, 그러면 is numeric 여기 n에 지금 이 n에 얼마가 들어가 있는가 하면 지금 이제 팔이 A가 A가 들어와 있다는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n에 A가 들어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is numeric이라는 것을 이 부분을 복사를 해서 밑에 직접 실행창에서 한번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물음표하고 이것을 이렇게 해서 엔터를 치게 되면은 false가 나오게 돼요. 그러면 false가 나온다는 것은 요 뒤에 내용은 true일 때 사용한다 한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여기가 false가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 앞에다가 not을 넣어줘야, 넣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not을 넣어줘야, 그래서 여기다 여기다가 not 이렇게 넣어줘야 이렇게 이제 그 다음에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은 요게 true가 나온다는 거예요. Not is numeric n. n은 여기서 a라는 글자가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에 여기가 true가 돼야 바로 다음에 있는 이 부분을 실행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not is numeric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exit sub 이렇게 이제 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진행을 해보면은 에프팔을 눌러보면은 여기에서 이제 여기에 이 요것이 true이기 때문에 여기 다음으로 넘어간 갈 거란 말이죠. 이렇게 이리로 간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기서 탈출을 해버리고 끝이 나버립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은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여기에 그래서 어떤 요걸 그대로 테, 다시 한번 테스트 한번 하고 그 다음 진행을 하죠. 여기에서 만약에 B라는 문자를 입력을 했어요. 확인을 눌렀을 때에 바로 빠져버리죠. 여기서 빠져, 바로 빠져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메시지를 출력을 하지 않고 여기서 바로 빠져버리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이제 그, 그 다음에 어, 아무것도 입력을 안 했어요. 그걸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에 에프팔을, 팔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에프팔 눌러서 한 단계씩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입력을 안 했습니다. 확인 눌렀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역시 여기서 N에는 이제 땡땡 이렇게 이제 따옴표가 되어 있죠. 따옴표가 되어 있으면서 아무것도 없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었을 때에 exit sub 바로 빠져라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바로 빠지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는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입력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멘트를 그, 그 메시지를 띄워줘야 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if 그, 그럴 때 한번 해볼게요. if n equal 땡땡 이렇게 따옴표 두 개를 하게 되면은 요 사이에 스페이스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땡땡 하게 되면은 요것은 뭐냐면은 n이 n에 아무것도 입력이 안 됐다면은 그런 뜻입니다. then then exit. 그 다음에 여기 then 해가지고 여기서 만약에 메시지를 띄워야 된다면은 메시지 박스 해서 여기서 입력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메시지를 보여주고 여기서 exit sub 그리고 여기는 end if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 입력을 하지 않았을 때는 여기에 걸려서 그래서 메시지 박스를 어, 입력을 하지 않았다라는 메시지를 띄우고 여기서 exit sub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바로 빠지, 빠지게 되는 거죠. 자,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한번 또 시작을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에프 팔을 눌러서 해보겠습니다. 에프 팔 입력을 하세요. 그래서 아무것도 입력을 안 했어요. 확인 눌렀습니다. 여기에 아무것도 N에는 아무것도 입력을 안 했거든요. 그래, 그러니까 안으로 들어오죠. 여기 안으로 들어와서 어, 입력을 하지 않았습니다. 메시지를 띄우고 이렇게 메시지를 띄우고 exit sub 이렇게 해서 바로 빠져 나가, 나간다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프로그램을 할 때에 입력을 했는가 안 했는가, 그리고 입력을 했는데 그 숫자를 입력을 했는가 문자를 입력을 했는가, 이런 부분들을 여기서 제어를 어, 이렇게 해서 if문으로 그렇게 걸러 주시고 이렇게 하셔야 나중에 어, 프로그램에 이제 오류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잘 기억을 하시고 그렇게 어, 하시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자, 어, 그러면은 오늘 이 내용은 내용에서 제가 여기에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 보면 if에서 그 중간에 보면 else if가 나온다. else if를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아, 그렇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러나 이제 여기에 else if가 여러 번 등장을 하게 될 때는 어, if를 사용을 하지 않고 어, select case 문을 사용을 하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어, 그 select case 문에 대한 것은 제가 또 다음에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항상 저에게 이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은 문자나 아, 그런 거로 문자를 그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